이제 두 사람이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완전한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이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성혼선언은 특별히 여기 계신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 우리 두 사람의 부부됨의 증인이 되어주시겠습니다. 성혼선언. 여러분이 축복하시는 가운데 신랑 김황제 군과 신부 김민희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여러 내빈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사회자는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0년 10월 10일. 자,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며 우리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제 신랑과 신부는 뒤를 돌아 천천히 단상 쪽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앞으로 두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지침이 될 신랑 측 아버님의 소중한 말씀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로 신랑 측 아버님을 모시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